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9월 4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지금 넥스트 트레이드 지금 포함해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넥스트 트레이드 움직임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제가 원래는 이제 본장 쪽 차트만 가지고 해드리는데 오늘 넥스트 트레이드를 꼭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일단 한올바이오파마가 오늘 지금 현재 기준으로 3.81% 올라간 채로 끝났는데 엄연히 말하면 오늘 순간적인 고점 몇 나왔어요? 거의 그 넥스트레이드 기준으로 거의 14.5% 나왔습니다. 14.5%가 나왔는데 이렇게까지 한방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올라갔던 이유, 자 요거죠. 한올바이오파마가 계속 기다리고 있던 게 이 임상결과 발표였잖아요. 이 임상결과 발표가 괜찮은데 하니까 아침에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아침에 매수세가 들어와서 막 물량 들어오는데 주가가 어떻게 돼요? 갑자기 흘러버립니다. 흐르다가 어떻게 돼요? 막판에 살짝 들어줬다가 넥스트 트레이드 들어오면서 조금 더 올라가는 지금 이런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럴 때는 매매 동향 바로 체크해야 돼요. 매매 동향 바로 체크해보면 저 어때요? 그동안 진입했던 연기금 애들이 자 물량을 나갔대. 근데 자 이 물량을 나갔는데 얘네가 제 앞에서 들고 있는 게 많습니까? 아니면 오늘 나간 게 많습니까? 얘네들이 정확하게 방향을 나가는 쪽으로 잡았나요? 아니면 그냥 일거래일 이러고 있나요? 자, 오늘 연기금이 나갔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연기금이 그동안 지들이 잠근 거에 비교해서 물량이 너무 안 나왔어요. 잠근 거에 비교해서. 그리고 엄연히 말하면 그동안 잠그기 위해서 이 없는 거래량에서 쥐어 짜가면서까지 받아먹던 애들이 오늘 거래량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매도량은 요거 딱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뭔 뜻이냐? 지금 외국인 애들이 갑자기 sell on 때렸단 말이에요. 올라가는데 이게 쭉 올라가는데 갑자기 외국인 애들이 sell on을 때렸어. 근데 외국인 애들은 엄연히 말하면 3만원대 초반부터 계속 매도하던 애들이에요. 원래 얘네는 매도하고 있었어요. 3만원대 초반부터. 그러니까 8월 27일 이때 기준으로 지금 계속 매도를 잡고 있는데 8월 27일이면요. 이쪽이에요. 이쪽부터 얘네들이 한번 올라오니까 자 매도를 계속 잡고 있단 말이야. 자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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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갑자기 결과 나오면서 올라가니까 얘네들이 여기서 sell on 해버리니까 연기금 애들 입장에서는 차라리 여기서 손밖에만 한번 제대로 내는 게 낫겠다 판단하고 지들도 일부 물량을 출하한 거예요. 정말로 이게 윗꼬리고 거래량 많이 실렸으니까 죽는 자리다. 자 이걸 논하기 전에 이 윗꼬리가 어디서 등장했는지를 봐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 가만 생각해보면 이때도요. 이거 윗꼬리 떴다고 큰일 났다고 난리 났었어요. 이때도요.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이때 막 떨어지니까 안 되겠다고 잘라내고 난리 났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수익 구조로 돌릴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었잖아. 뒤쪽에서. 윗꼬리가 어디서 나왔느냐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윗꼬리가 진짜 쭉 올라가다가 저 꼭대기에서 갑자기 거래량 그냥 빵 터트리면서 윗꼬리 떴다? 위험하죠. 이건 위험하죠. 근데 지금 한올바이오파마는요.
투매 한번 터진 다음에 제대로 투매 터졌잖아요. 투매 한번 터트린 다음에 이 박스권을 벗어났기 때문에 투매가 심하게 등장했습니다. 이때 투매 터진 다음에 지금 윗꼬리성 움직임이 나오는 거는 요거는 그냥 손바뀐 매물의 소봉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솔직히 앞쪽 윗꼬리, 그러니까 요거보다 앞에서 나왔던 거죠. 이때 7월 달에 등장했을 때는요. 여기 투매 자리 있잖아요. 투매 거래량 많이 나왔잖아. 이때 이제 거래량 이거 소화하려고 나온 윗꼬리였던 거야. 그러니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뒤쪽에서 이거 들어 올릴 거다라고 영상 올려드렸었잖아요. 계속. 어때? 또 올라왔어. 근데 이거 또 왜 윗꼬리야? 이 거래량 터졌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손바뀜 냈던 애들이 요거를 끝으로 종료시키겠습니까? 그동안 그렇게 길게 작업해가지고 얘가 버려진 종목이잖아요. 그럼 이런 구간이 안 나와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줄줄줄줄 이렇게 돼버리지. 계속 아래로만 간다고 종목이. 주가는요 관리를 안 하면 내려갑니다. 왜 누군가 강력하게 물량 잠가두고 위쪽으로 들어주는 모습이 없으면요 주가는 그냥 방치하면 내려가요. 그래서 방치형 상승이라는 말은 없는데 방치형 하락이라는 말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얘는 방치가 안 됐어. 관리가 들어가고 있었어 종목에. 그러다가 이쪽까지 한번 손바뀜 냈어. 그 다음에 자 여기 위쪽 한번 찔러보니까 어때요? 바로 요 구간 접어들죠. 이제 이쪽 구간에 있는 분들이 이제 위로 올라오나? 임상 떴으니까 위쪽으로 올라오나? 추가 매수 해볼까? 차라리 내가 요런 데 있어갖고 평균 단가 높은 데 좀 평균 단가 좀 내려볼까? 진입한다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넥스트레이나 이러다 막 들어오려고 하니까 어떻게 한다? 외국인하고 기관 애들은 sell on 해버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러면 개인한테 물량을 다 털었다는 거야? 아니죠. 못 들어오게 막는 겁니다. 지금 이거 윗거리 보잖아요, 여러분들. 몇 거래일만 멈추잖아요, 움직임이. 자, 몇 거래일만 틱틱틱틱 멈춰 있다가 뒤에서 들잖아요. 이때 모습 때문에 여기서 진입을 못하는데 여기서 강력한 돌파 떠버립니다. 이렇게 돼요. 윗꼬리가 나오는 현상이 이런 것 때문에 나온다니까요. 지금 얘가 위에서 나온 윗꼬리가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거 위에서 윗꼬리 나왔는데 여기서 얘네들이 벌어먹으려면 도대체 어디서 들어와서 여기서 팔아서 벌어먹어요. 그리고 심지어 들어온 물량 다 나가지도 못했어요, 연기금은. 그럼 이게 완전히 정리하는, 그러니까 물량을 매물을 집어 던지는 물량을 정리하는 윗꼬리가 아니라는 건데, 그럼 도대체 이건 왜 나왔느냐? 개인 투자자한테 진입 틀어 막는 겁니다. 보통 이런 종목들이 아래 구간에서 이렇게 모양 만들어 놓잖아요. 위쪽으로 쭉쭉 끌어당겨요. 위쪽으로 쭉쭉 끌어당긴다고. 왜냐면 못 들어왔거든. 아래 구간에서 못 들어왔으니까 위쪽에서는요 그냥 약손절, 그러니까 요런 데 계시던 분들이 그냥 약손절, 뭐 본전 매도 이런 물량만 있는 거지, 저점에서 물량 잠가가지고 위쪽에서 크게 털어먹겠다는 개인 투자자들 비율이 확 줄어버린다고. 윗꼬리 한번 뜰 때마다. 게다가 오늘 순간적으로 수급 꼬였다 판단하면 어떻게 돼요? 수급 꼬였다고 판단하면 개인 투자자들도 물량 털어버린단 말이야 갑자기. 이럴 때 그나마라도 저점에 들고 있던 분들마저 물량 털어버려요.
여러분들 지금 요거는 이제 넥스트레이드 빼고인데요. 넥스트레이드에서만 오늘 본장 거래량보다 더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 현재 지금 4시 37분인데요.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그런데 이미 볼린저 밴드 위쪽 움직임이었고요. 어제 날짜로 볼린저 밴드 상단에다 붙여놓고 오늘은 애초에 볼린저 밴드 위쪽 움직임이었고, 볼린저 밴드 위쪽에서는 거래량이 많이 동반이 돼야 되는데 지금 241선 라인에서 얘가 그냥 이렇게 멈췄습니다. 이거 멈춘 거죠. 올라가려고 막 각 잡다가 그냥 플러스 3.02에서 멈춘 거야. 자, 그럼 여기서 멈췄으니까 이제 얘가 이런 식의 모습인 것이냐? 아니라고 봐야죠. 이때는 볼린저 밴드를 돌파하려다 거래량 붙어서 내려온 경우고, 이미 앞쪽에서 볼린저 밴드 위쪽 매물에서 해놓은 상태에서 뒤쪽에서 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쪽 자리를 바닥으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자리 나오는데 여기서 몇 거래일만 멈춰버리면 올라갈 때 못 올라탄다니까. 이제 왜냐면요, 지금 모양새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게 진짜 페이크성 모양으로 제가 보고 있는 게요, 여기 매물벽이 엄청난가 보다. 여기 매물벽이 엄청나가지고 얘가 여기를 진입을 하자마자 그냥 매도벽 맞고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실상 오늘 위쪽에서 하방압력 넣은 거는 여기서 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하방압력을 넣은 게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이 오히려 들어오려고 했고, 기관하고 외국인 애들이 갑자기 특히나 외국인 쪽 sell on 때리면서 눌렀는데 거기다 연기금이 갑자기 보태갖고 sell on으로 눌러놔 버렸죠. 그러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 어떻게 된다? 오늘 들어온 물량들 이거 몇 거래일 안에 다 쏟아져 나와요 다시. 왜냐? 애초에 뉴스를 보고 진입을 했다라는 거는요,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건 난 챙겨먹고 나와야지 하고 들어왔단 말이야. 단기 투자자 물량 싹 다 정리해버리지. 그거 끌고 가가지고 위쪽에서 어쨌거나 이쪽도 매도벽이 없는 게 아닌데, 아무리 투매 구간이 있어도 이쪽에도 매도벽이 있는데 매도벽을 지금 위쪽에서 나올 텐데 여기서 단기로 수익 보겠다는 사람들 여기서 수익 실현까지 해버리려면 이거 끌고 갈 때 올리는 애들이 힘들죠. 그러면 고점이 높아지겠어요? 낮아지겠어요? 올리는 애들이 힘들었는데 낮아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단기 투자자 정리해버리는 거예요 이걸로. 그리고 추후에 또 단기 투자자가 들어오려고 했을 때 못 들어와요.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 걸 봤기 때문에 시초가 높게 시작해도 못 믿어. 양봉이 좀 나와도 못 믿어. 그러다가 갑자기 한 20% 올라가면 아, 살걸. 이렇게 된다니까. 먼저 준비하는 쪽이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는 올해 하반기가 금리 인하 시즌에 실제로 금리 인하 시즌 들어간다라고 말 나오면요, 바이오 쪽에서 힘이 세게 나와요. 금리 인하에 대한 효과를 가장 많이 보기 때문에 알테오젠이나 한올바이오파마가 작년 가을 겨울 라인에서 움직임 나왔던 이유가 뭔데요? 금리 인하 시즌 도래가지고 저렇게 됐잖아. 금리 인하 금리 인하 얘기 나오면서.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또 나오고 있어요. 금리 인하가 가능성 95%랍니다. 95%래요. 지금 여기서 금리 인하 시즌 나왔을 때 한올바이오파마가 치고 올라가기 전에 지금 단기 투자자들 물량 싹 다 정리시켜버리고 단기 투자자 진입도 못하게 하는 거야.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서요, 만약에 내가 단기로 들어왔는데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생각해보세요. 중장기로 들어갈 종목을 내가 단기로 들어간 건 아닌가.
단기를 봐야 되는 종목들도 있어요. 물론 무조건 단기만 봐야 되는 종목들도 있어. 근데 한올바이오파마가 지금 단기적으로 승부를 낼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까? 그동안 길목에서 단기적으로만 수익 봤을 때 크게 볼 수 있는 종목이었어요. 안정적으로? 아닌데. 중장기로 완전히 방향 꺾어서 올리려고 하는 종목에다가 단기로 들어오니까 당연히 외국인하고 기관 애들은 고의적으로 sell on 때려가지고 관리시킨 다음에 단기 투자를 진입 못하게 해놓고 결국 손절시켜놓고 그거 물량 받아먹고 들어올리면 얘네들이 오늘 뭐 매도를 엄청나게 했다, 얘네 다 매도했어 매도했어 하는데 여러분들 이 물량 다시 걷어가는데 몇 시간 걸릴까요? 저는 며칠이라고 말씀 안 드려요. 몇 시간 걸릴까요? 이미 거래량 동반시켰는데 여기서 멈칫거리는 모습 하나면은 손절 물량 쏟아질 거고 그거 싹 다 받아먹고 들어올리면 그만입니다. 쟤네들은. 그렇게 해서 지금 막는 거예요. 단기 못 들어오게. 실제로 여러분들 이렇게 90만 주 거래량에서도 25만 주가 뺏겨요. 한올바이오파마는. 근데 오늘 320만 주 거래량에 고작 16만 주? 이거 던졌다고 개인 투자한테 물량을 던졌다고 할 수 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쪽에서 진입하신 분들도 결과적으로 윗꼬리에 대한 공포 때문에 이쪽에서 진입했지만 결국 이쪽에서 빠르게 나가는 선택을 하게끔 만들려는 그냥 차트 수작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올바이오파마 맞다, 이게 단기 종목이 아니구나, 약간 중기로 가야 되는구나. 지금 이뮤노반트나 이런 쪽에서 계속 뉴스 나오면서 이제 위쪽으로 방향 꺾으려고 금리나 시즌 때 방향 꺾으려고 준비하는 종목을 방향을 꺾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 준비 과정 속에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면 되겠습니까? 준비 과정에서 결과를 보고 매도를 선택하셔야지. 과정에서 매도를 선택하면 어떡해요? 그것도 시작하기 위해서 나오는 과정이야. 시작을 한 것도 아니고 올라가는 과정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금리 인하 시즌 올해 하반기 때 한올바이오파마 내가 제대로 수익 내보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납니다. 상세한 가입 방식 제가 문자로 안내 도움 드릴 거고요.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금리 인하 대박 시즌 가자 말씀드리죠. 코스닥은 어차피 바이오랑 2차전지랑 번갈아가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예, 이게 양대 산맥이니까. 코스피는 조방원하고 반도체랑 번갈아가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 분위기를 주도해주는 분위기에서 분위기를 주도하는 종목을 여러분들은 지금 남들보다 먼저 선택하신 거예요. 남들보다 먼저 선택했다고. 그러면 남들이 못 사서 안 달랄 때 매도를 해야지. 난 여기서 그냥 나가야겠다. 나갔는데 나중에 갑자기 금리 인하 딱 터지면서 바이오 치고 올라가 버리면 뭐지? 이렇게 돼요. 아니야 저러다 또 윗꼬리 달 거야. 아니요, 그때는 그냥 양봉 띄우고 끝날걸요. 쭉쭉쭉 올라가 버릴 텐데. 왜냐, 여러분들 이미 손바뀜 낼 만큼 내버렸고요. 손바뀜 낼 만큼 이쪽 안에서 권역에서 손바뀜 다 내버렸고 이쪽 구간도 지금 요 정도까지만 올라왔을 때 여기 반 정도만 올라와도 이거 정배열 넘어가면서 여기 있는 물량들 평균 단가 한 번이라도 관리했다는 분들 본점에도 다 때려버리고 결국 들어올리면서 신고점 갱신으로 넘어갈 거다. 저 미리 말씀드린 거예요.
이게 올해 하반기 때 일어날 일입니다. 근데 지금 9월이네요. 9, 10, 11, 12. 이 네 달 안에 이렇게 상승폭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여러분들은 단기로 진입하시겠습니까? 중장기로 진입하시겠습니까? 자, 한올바이오파마는 제가 말씀드린 제가 전략방 안에서 이미 추천이 나간 종목이고요. 이런 바이오 쪽에서도 제가 이미 메지온이나 이런 종목들도 지금 이미 먼저 진입해 있었어요. 먼저 진입해서 지금 메지온 매수가 대비 수익률 35%, 36% 이렇게 해드렸죠. 그 다음에 제가 뭐 했어? 한올바이오파마 딱 해드렸잖아. 이제 이 수익 보러 가셔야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 수익률이 5% 10%만 안 됩니다. 큰 수익 날 종목에서 크게 수익 내셔야 돼요. 큰 수익 날 종목에서. 그래서 제가 전략방에서 한올바이오파마 적정 매수가를 안내드린 만큼 적정 매도가까지 안내드릴 예정이니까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가서 한올바이오파마 적정 매도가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한올바이오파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